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용안하는 트리니티 증권티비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오 년도 이월 십일 오후 네 시 삼십구 분 지나는 시점입니다. 로보로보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보로보의 주가가 이전에 저항대역 구간을 사용하던 것을 강하게 지지대역으로 사용하면서 강한 반등이 나와주고 컵앤핸들 자리가 나와주면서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포지션 자체를 만들어줬습니다. 오늘 윗꼬리가 달린 것은 이 앞구간에 있는 차익 실현 물량 해소, 그리고 주봉 차트로 보았을 때 오랜 시간 동안 하락해 왔었던 것에 대한 매물 압박, 심리적인 부담에 따른 투매 물량을 소화해주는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보로보는 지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주셔야 하는데요. 글로벌적인 흐름으로도 이 로봇 관련주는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딥시크는 우리 설 연휴에 미국 증시를 공포에 우겨 넣었던 엔비디아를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까지 하락시켰던 주범이었습니다. 그런데 딥시크만큼 충격적인 십억 명 앞에서 선보인 퍼포먼스, 바로 로봇입니다. 이 로봇이 엄청난 콘서트를 보이고 있는 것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제 분명하게 이 에이아이를 바탕으로 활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쪽으로 눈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이고, 에스케이증권에서는 로봇 산업, 한국과 미국의 소프트웨어 그리고 국산의 하드웨어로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예를 들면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에서 생산하고 미국에서 주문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공생관계가 이어져 왔고, 이러한 부분들은 원전, 조선 등등의 방향성에서 나왔던 영향력이죠. 이런 것이 로봇 산업에서 발전되려 하고 있고, 최태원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 회장이죠. 휴머노이드를 키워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휴머노이드 쪽으로 생각을 해보시면은 삼성도 최근에 휴머노이드에 뛰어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엘지 또한 베어 로보틱스를 인수했고요. 현대차 또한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하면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엔비디아 협업 관계에 있고, 엔비디아 또한 휴머노이드 로봇을 진출하겠다라고 의지를 밝혔으며, 테슬라는 이전부터 자신들의 공정 라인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투입해내고 있죠. 이로써 로보로보가 올라갈 수 있는 전반적인 글로벌적인 흐름이 확실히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의 로보로보 뿐만 아니라 로봇 관련주 집중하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상태에서는 로보로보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종목의 가치를 판단해 보시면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하는 방법 잘 모르시더라고요. 오 초면 할 수 있는데 말이죠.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커뮤니티 탭을 클릭을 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 저는 이거 지표 받았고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어요 라고 두 달 전부터 백이십삼 분이 댓글을 통해서 이 트리니티 증권티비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또한 이렇게 자료를 받아가시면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렇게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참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심으로써 제 채널이 상당히 투명한 채널이라는 것을 우리 구독자 가 아니신 분들께도 알릴 수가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지겠죠. 저는 오로지 이 구독 버튼만을 바라고 있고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까지 구독자 수를 늘려나가고 싶은데 제 채널 조회수가 백 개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칠십에서 팔십 분 정도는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이 시청을 하시고요. 심지어 그분들은 이 분에서 삼 분 만에 영상을 끄고 나가시기 때문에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고 제 채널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들께 제가 몇 날 며칠 몇 개월을 만들어서 산출한 적정 가격을 여러분들께 아무것도 모르는 저에 대해서 존중의 표시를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적정 가격을 그냥 알려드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저에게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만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엑셀을 통해서 로보로보의 주가를 오 초만 검색을 해보셨어도 아, 이 종목이 직전 연도 실적을 확정으로 해서 적정 가격이 안전마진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지금 여기에서 컵앤핸들 자리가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올라갈 방향성을 만들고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까지 형성하고 있는 상태에서 주봉 차트로 보았을 때 이전 매물대역 구간이 위치하고 있는 요정도 가격까지는 기술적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주실 수가 있겠고, 이 차 목표 가격으로는 요정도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러한 글로벌적인 환경, 제가 아까 보여드린 많은 뉴스들이 있죠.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실적이 앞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감에 따라 실적 follow-up을 하고 적정 주가를 계속해서 체크해 나가신다면 분명하게도 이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한 수익을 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여라도 이런 부분들을 혼자서 하는 것이 너무나도 겁이 나고 걱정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로보로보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에 맞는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서 조치가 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라도 로보로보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 힘듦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딱 한 종목만 받겠습니다. 종목 이름 적으시고 대응이라고 마찬가지로 문자 연락 남기신다면 여러분들 제가 영상으로 찍어드릴 수도 있겠고, 그게 아니라면 불가능하다면 동일한 조치가 될 수 있게끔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